작업복, 운동복으로 딱. 1만원대 3장 여름 티셔츠. 와, 이 쿨드라이 기능성 무지 반팔티 진짜 추천해. 여름에 입기 딱 좋아서 신랑이 일할 때도 잘 입고 다니더라고. 일단 시원한 쿨링감이 있어서 땀도 잘 안 차고 디자인도 너무 심플해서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음. 사이즈도 넉넉해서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원단도 꽤 고급스러워 보여. 두툼하긴 한데 여름용이라 그래도 괜찮아. 배송은 말해 뭐해? 하루 만에 도착했어. 이렇게 빨리 오니까 더 좋더라고. 다가오는 여름에 필수템으로 강추. 이 반팔티 진짜 대박이에요. 가격도 장당 3,000원대라서 완전 가성비 좋고 면 소재라서 입었을 때 착용감도 최고예요. 여름에 단독으로 입기에도 좋고 다른 옷과 레이어드하기에도 딱이에요. 사이즈도 넉넉하게 나와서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얇아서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여름 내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심플한 디자인이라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서 여러 장 사놓으면 활용도가 진짜 높아요. 강력 추천해. 와, 이 쿨링 티셔츠 진짜 추천해. 여름에 작업복으로 입기 딱이더라고. 소재가 폴리에스터라서 가볍고 시원해. 내가 5개 세트로 샀는데 더위 걱정 없이 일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리고 소매가 긴 스타일이라 햇볕도 어느 정도 차단해줘서 좋음. 사이즈는 평소에 입는 것보다 한 치수 큰 느낌인데 그냥 편하게 입으면 괜찮아. 다만 크기 체크 잘해야 할 듯. 여름 내내 이 티셔츠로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 중이야. 진짜 쿨한 아이템 찾고 있다면 이거 강력 추천.